HQ, HQ 여기는 레인저 분대라고 알리고 현재 정찰 OP 지역 동쪽 200m 지점에 하차해갖고 걸어서 이동 중이라고 알림.
여기는 데빌 레인저 분대 정찰 후에 보고 봐라.
카피했어. OP 지역 도착까지 ETA 30초.
카피.
HQ, HQ 여기는 레인저라고 알리고 레인저 new OP 지점에 도달했다고 알림.
카피. 정찰로 보고하면서 마킹, 맵 지도상에 마킹하기 바라.
카피했고 최우선적으로 아군 근처에 있는 적군 먼저 마킹하는지.
카피하였어.
다시 물어보겠다고 알리며 마킹을 아군 주변에 있는 적 최우선으로 하는지 VIP 최우선으로 하는지.
대기. VIP 위주로 먼저 찾기 바라.
카피했음. 아웃. HQ, HQ 여기는 레인저라고 알리고 레인저 현재 HVT 확인했다고 알림.
재승인 바라.
레인저 레인저 재수신 바람.
HQ 여기는 레인저라고 알리고, 레인저 현재 VIP 확보했고 VIP 지도에 표시했다고 알림.
아, 카피.
그 외 험비 하나 확인되는데 위치 찍어주겠다고 알림.
아, 카피. 아, 혹시 탱고 원지점에 적군이 있는지.
탱고 원지점 절묘하게 언덕이 가려갖고 시야 확보가 불가능하다고 알림.
아, 카피. 아, 탱고 1 말고 탱고 2에도 확인, 탱고 2까지 확인되는지.
탱고 1, 2 모두 확인이 불가능하며 바로 앞이 절벽이기 때문에 시야 확보가 불가능하다고 알림.
아, 확인.
현재 탱고 둘 바로 아래, 바로 위 북쪽에 있는 타워 근처에 적 6명 patrol 중이며 타워에만 3명 확인된다고 알림. 아, 트럭 2대 추가 확인. 험비와 같은 기종으로 보이며 저희가 오픈인데 탑승 중인 인원은 없다고 알림.
아, 확인.
현재 아군 위치 확보 불가능한데 아군 위치 알려줄 수 있는지. 아, 정정정정 아군 위치 확보했다고 알림.
아, 카피. 혹시 그 위치에서 대략적으로 전력 지원 임무 가능한지.
임무 가능하고 현재 지점으로부터 북서쪽으로 대략 200m 지점까지는 식별되는 적 없다고 알림.
아, 카피.
아, 이게 HP 언더바 레인저는 저희가 임무할 때 아군이 교전 시에 같이 인사 할 수 있도록 하라.
확인했음. 아, 그렇게 차 타고 이동하다간 다 들킬 것 같다고 알림.
RV 지점에서 차량 세워서 도보로 이동할 거라고 해요.
현재 아군 기준 동북쪽 외곽 성벽, 그 방벽 바깥으로 적 patrol 중이므로 교전 들어가면 해당 지역에서 적들 몰려올 것이라고 알림.
동북쪽 벽 넘어 있다는 건데.
동북쪽 맨 외곽 벽 끝에 있다고 알림.
아, 확인.
현재 위치에서 계속해서 VIP 추적이 어려우므로 위치 바꿔서 추적하겠다고 알림.
아, 현재 리키님 다운이므로, 현재 데블팀 굉장히 다운이므로, 지금 현재 아군 근처에 적 너무 많으므로 현재 여기서 갇혀있다고 하네.
현재 위치 탱고 2인지.
탱고2 컨테이너 뒤라고 하네.
확인했고, VIP 계속해서 서쪽으로 후퇴하는 거 확인했다고 알리고, 현재 동쪽으로 후퇴 불가능한지.
저격, 입구 추적 불가능한 건데.
현재 지원 사격하러 이동하는 데까지 시간이 상당히 소요될 것 같고, 지금 레인저 단독으로 VIP하고 싸워갖고 VIP 납치해서 이동해야 될 것 같다고 알리는데 허가하는지.
지금 현재 HQ 다운 상태이므로, 단독적으로 판단하에, 이동하기 바랍니다.
정정 상황이 바뀌었다. 지금 현재 레인저 절뚝거리는 상황이고, 일단 누구 대신 판단해줄 수 있는 사람 없는지. 오씨, 잠깐만.
도통 좀 움직이지 말고 지금 현 상황, 현 위치에서 은폐 여기 바라.
HQ, HQ, 여기는 레인저 HQ 입감하는지.
여긴 HQ를 알리고 레인저라 over.
예, 레인저 수신 대기 중.
현재 HQ 무전병 다운 상태였고 지금 현재 임무 복귀했다고 하네. 현재 레인저 위치 어딘지?
현재 레인저 돔으로부터 남쪽 300. 잠깐 대기. 돔으로부터 남쪽 서남쪽으로 300m 지점에 있다고, 아니 400m 지점에 있다고 알림. 현재 바위 사이에 껴갖고 거기서 지금 현재 교전 중이라고 알림.
정확한 위치 좌표 알려줄 수 있는지.
잠깐 대기. 현재 좌표. 아, 현재 좌표 0, 5, 9, 8, 1, 0, 5, 9. 반복합니다. 0, 5, 9, 8, 1, 0, 5, 9. 아이씨, 어디서 쏘는 거야 저거. 현재 동쪽으로 이동 중.
아까 SUV 타고 이동 중이라고.
기어서 이동할 테니 아군 오사 주의하길 바란다고 알림.
예.
아군 위치 그린 연막으로 표시하겠다고 알림.
확인.
오케이, 대기, 오케이, 오케이. 우측, 우측.
들린다.
아, 확인하였어.
잠깐, 이 금방인데? 잠깐 대기.
아, 나 장난 아니네.
맞아요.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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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요.
겁나 다쳤네.
야, PMK는
하...
오케이, 숄님 치료할게요.
거의
제가 치료할게요.
나 PA 좀 보내주면 안 돼?
죽어가고 있어요.
아, 돈 사이로 16도에 돈 사이로 저 보여?
16도요?
네, 옥상 2층에.
아, 저 건물, 아, 저 건물. 저기 있다.
아, HQHQ? 여기는 레인저? HQHQ, 여기는 레인저 HQ 나라고 봐.
여기는 HQ. 수신 대기 중.
아, 현재 레인저 시야에서 검은 베레모에 검은 조끼 입고 있는 남성 하나 확인되는데 현재 dead man이라고 알림?
아, 다운, 아예 블랙인 거지.
현재 접근은 안 해봤는데 현재 scope로 볼 때는 dead man이라고 알림.
아, 카피.
아까 IR로 확인한 거 관측한 거 확실하게 VIP 맞는지
정확히 헌터 IR로 보이지 않아서 일단 검은색 양복인 것만 확인했다고 하네. 아, 검은색 양복이 아닌 게 아니라 검은색 의상인 거 확인했다고 하네.
확인했고 레인저 가까이 접근해서 신원 확인해 보겠다고 알림. 얘가 VIP가 맞는 것 같은데 VIP인 것 같은데.
아, 현재 레인저 위치, 정확한 위치 어딘지?
현재 레인저 위치 탱고 둘이라고 알림.
아, 탱고 둘인 건지?
그렇다고 알림. 얘 맞는 것 같은데.
아, 통신보안.
HQHQ 여기는 레인저고 현재 레옹님 HQ 찾는 것 같다고 알림.
아, 이게 HQ, HQ. 레옹 응답하라.
아, 여기는 레옹이고 수신 대기 중.
아, 현재 위치에서 지금, 아, 아군들, 레인저 부근, 아, AO 남쪽에 있다고 합니다.
아, HQHQ 여기는 레인저고 지금 모자 벗겨서 얼굴 확인해본 결과 최측근 맞는 것 같다고 알림.
아, 카피. 임무 실패로 알리겠습니다.
뭔가 보인 것 같아요.
적군 위치만 확인하자.
VIP 확인할 거예요?
네, 잠시만요.
그 앞에 어디 있는데?
저는 좀 전화 좀 하고 올게요.
VIP요? 여기 여기.
어디?
요 위에.
이 자식은 씨.
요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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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에. 여기 여기.
어디 있지?
여기. 저 있는데.
안 보이는데?
2층 2층.
그니까 2층?
지금 연막 때문에 안 보이죠? 연막 딴 데로 치워야겠다.
아닌데? 얘 아닌데?
얘 제가 모자 벗긴 거예요.
아니 그렇게 말하면은 저기 있는 것도 전만데.
에?
제가 VIP라고?
걔도 베레모 쓰고 있었다고요?
여기 거기
얘는 베르모 안 쓰고 있잖아요.
베레모 누가 사한 거야 저거. 아,
제가 얘 베르모 쓰고 있는 거 지금 벗겨서 얼굴 확인한 거거든요? 최측근 맞아요.
내가 채측한 혹시 아까 다, 아, 우선은 뒤져봐요.
네.
지도나 아무거나 있는지. 있으면 바로 넘어갑시다. 씨.
사망했네 지금. 지금 사망했네.
아니야. 제가 방금 심폐소생술을 눌러갖고 움직인 거예요, 잠깐.
미치겠네.
아까 죽어 있었어.
지도나 벡터, 지도에 뭐 없나
아,
형님 그냥.
봐야 되겠다.
지도 없습니다.
아니, 내만 지도 안에 뭐 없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다고요.
응? 아예 죽은 거 아니에요?
네, 죽었어요.
아예 죽었네.
뭐, 건질
아이씨.
못 살려요.
거 있나 지금 살펴보고 있어요.
아.
건질 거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볼 때 마을 전부 다 한번 뒤져볼까요?
아, 또 베르모스는 있나?
아니요. 그러니까 그거 베이스 밑에 보면 세인트 있고
아, 마을을?
있는데 뭐
연치 있고 이거 다 뒤져볼까 진짜 열받는데.
뭐, 저는 상관없습니다. 당연히 상관없습니다, 저는. 네, 마을이 많아갖고 오래 걸리는 게 있긴 한데.
어,
마을을 뒤진다고요?
마을 다 뒤져봐야죠. 이쪽 말고 맵에 있는 마을 다 뒤져봐야지.
최측근 실패해서 마을 다 뒤져봐. <laughs>
<laughs> 진짜 짜증.
채측 실패해서 마을 뒤지면 뭐 나오나요? <laughs>
아니 근데 지금 이게 두 번째 실패한 거니까 짜증이 확 나네.
아, VIP가
지금
시간이 11시, 10시 반이, 10시 50분이고 지금 더 이상 지금
10시 50분. 우선은 레옹님도 있고 하니까 RTB 하는 게 어떻습니까, HQ님?
RTV 형님
그냥 return to base 합시다.
네.
귀찮은데.